안녕하세요. 저는 에버교육의 구본실 실장입니다. 저희 에버교육은 수학여행과 현장 체험학습을 대행하는 업체로서 이천 년부터 현장 경험 노하우를 바탕으로 실속 있고 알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이 직접 보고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생동감 있는 현장 학습 지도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. 교과 과정에 맞춘 프로그램과 학생들의 눈높이를 맞춘 전문 강사님만의 상세하고 재미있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테마 여행 프로그램과 소규모의 일반 여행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프로그램을 어, 개발하고 그 상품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. 저희 에버교육 여행 기억해 주시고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